이름은 최영섭, 출생연도는 어, 천구백이십팔 년 사월 이일, 출생 장소는 어, 지금 에, 휴전선 이북이야. 강원도 평강군 유진면 후평리. 그 내 고향은 가보니까 이게 소련군이 들어온 거라. 그 소련군이 뭐냐, 지금 얘기한 것처럼 말이지. 이게 아이 저 뭐 약탈 강간 말이야. 이거 문제 사건 말이지. 그냥 행패가 심해. 이렇게 행패가 점점 심해지고, 그리고 어 그래서 이건 안 되겠다. 여기다가는 사랑구실 못 하겠다. 그래서 일 년 기다리고 있다가 천구백사십칠 년 이월 십오일 날 남쪽으로 내가 내려오는 거지. 그 남쪽으로 딱 내려와 보니까 음, 여기 뭐 먹고 살아야 될 거 아니야. 먹고 사는데 여기 해방 직후라 어디 뭐 직장이 있고 말이야 이런 게 없어. 여기도 혼란, 그때 혼란 시기 아니야. 그러면은 하여튼 어, 군대에 들어가서 나라를 지켜야겠다. 이제 이런 생각을 한 거지. 그래서 거기서 한 육 개월 기다리다가 그래서 사관학교 상기생으로 들어간 거지. 그게 사관학교 상기생 들어, 그래서 사관학교 상기생이 들어간 거야. 그게 천구백사십칠 년 구월 일일. 예. 근데 나라를 그 바다를 지키려면 군함이 있어야 되는데 군함 살 돈이 정부에 없는 건 뻔한 얘기야. 그럼 어떡하냐? 우리 해군들이 참모총장일 때 손원일 제독인데, 자, 나라에 돈 달라고 그럴 수도 없고 군함 사달라고 그럴 수도 없고, 야, 그러니 우리끼리 어떻게 돈을 모아서 군함을 사오자. 그래서 해군의 장병들이 월급에서 조금씩 떼어서 하고 돈을 내고, 그리고 부인네들은 어, 뜨개질을 한다든지 말이지, 뭐 이렇게 뭐 양복을 어, 수선한다든지 이러면서 돈을 맹기는 거예요. 그래서 맞는 돈이 한 팔백오십만 원쯤 됐어. 그래서 손원일 제독이 그걸 가지고서 이승만 대통령을 갖다 만나. 그것이 아마 시월, 시월, 시월쯤 될 거예요. 그 조선일보에 나 있잖아. 그리고서 그분이 에, 사만 오천 불을 내중에 마련해서 에, 이제 마련해서 준다고. 그래서 그, 그 돈 가지고서 미국에 에, 군함을 사러 가는 거 아니겠어요? 그런데 가서 에, 에, 보니까 어, 상선학교 실습생이니까 그 저 대포가 필요 없거든. 항해하는 항해 실하고 그 다음에는 기관실하고 둘만 있으면 된단 말이야. 통신실하고. 하와이에 들어가서 대포를 사가지고서 거기 대포를 달아. 그게 이제 다는 석 달 걸렸어. 그리고 그대로 이제 한국으로 오는데 오다가 기름이 떨어져 있으니까 괌에 가서 기름 싣고 포탄 백 발을 사. 돈이 없, 없어서 말이야. 백 발밖에 못 사. 그래서 한국, 저 진해로 돌아온 거라. 발령받은 것이 내가 받은 것이 제일 제일 최초의 군함 백두산함에 갑판사관으로 내 발령을 받았어. 우리 동기생 한 사람은 김종식인데 그건 기관장으로 발령나고. 그래 사월 십일 날, 십일 날 진해 백두산함에 들어오자마자 난 거길 승조해서 갑판사관으로 근무하게 된 거예요. 아유, 군함을 우리 돈 내가서 군함을 샀다는데 말이야. 대포가 이런 게 달려있고 말이야. 멋있다는데 그거 구경 좀 하고 싶을 거 아니야. 그래서 정비를 하고서 어, 이 저, 어, 우리 동해에 가서 어, 부산하고 묵호를 들여서 구경시키고, 그리고 서해로 돌아서 인천, 군산, 목포 그리고 들리, 에, 구경을 시켜놓고 이 진해로 다시 돌아온 것이 며칠이냐면은 유월 어, 이십사일 날 밤 열한 시 반에 진해로 들어왔어. 예, 저 우리 승조원들이 잠에 드는 건 유월 이십오일 날 예, 아침 한 시에 다 침실에 들어가 잤어. 근데 열 시쯤 되니까 그 저 거기 진해기지 사령관이 있었어. 김성삼 대령이라고 말이야. 아, 오더니 말이지. 함장이 있냐고 물어봐. 아니, 함장, 우리 배가 어제 밤에 열한 시 반에 들어와가지고서 여행거주자들은 전부 집에 갔습니다. 지금 어, 안 계십니다. 그러니까 말이야. 빨리 불러오라 이게. 그래서 출동 준비가 끝난 것이 이제 오후 세 시라. 오후 세 시에 이제 나가는 거야. 그래서 나가는 목적이 뭐냐? 뭐 때, 그 사령관 이런 얘기에 지금 동해에 인민군이 말이지 지금 쳐들어오고 있다. 그런데 오른쪽에 그 견시가 보고를 하는 거라. 우현 사십오 도 수평선 검은 연기 보임 이렇게 보고를 하더라고. 보니까 검은 연기가 흐르고 있어. 예, 아홉 시에서 열 시 가까이 됐다고. 그 다음에는 껌껌해지니까 서치라이트 대고서 봤어. 가까이 가서 보니까 어, 앞에 대포가 이렇게 달려있고 그 카발 씌워 있는데 대포는 기니까 말이야. 그, 그, 그 보이지. 그 다음에는 뒤에 그 저 함교가 양측에 기관포를 달려 있더라고. 갑판을 보니까 무장군이 가득 타 있어. 한국에 들어와서는 타, 포탄이 아까워서 사격 연습 한 번도 못하고 훈련하는 것은 모의탄 가지고서 그리고 훈련만 했어. 실탄이 나가는 거 안 나가는 걸 못, 못 봤다고. 자, 자, 첫발이 나가느냐 안 나가. 안 나, 그거 안 나갈 것도 이거 뭐 전쟁 끝나는 거지. 그래서 그냥 빵 하고 나가더라고. 야, 나가누나 만세했다고. 그랬더니 뭐 나가자마자 소리가 들자마자 적함에서는 말이지. 거기는 주포가 대포 하나에다가 기관포 양쪽에 있거든. 그냥 쓸어 쏘아오더라고. 우리가 그때 전쟁할 줄 몰랐어. 전쟁의 초점은 제일 처음에 뭐 했냐. 저기 화점을 때려야 돼. 저기 화점을 때려, 포를 부시 때려보시고 우선 그거 때려보시고 그 다음에 공격을 해 들어가야 돼. 우리는 기관실하고 그 다음에는 그 함교만 때려부셨다고. 그러니까 포가 살아있다고. 이놈들이 깔아앉으면서 대포를 우리한테 쏜 게 그게 들어맞은 거라.
그래서 뭐냐면 조타실에 예비곡을 뚫고 들어와서 조타실에 들어와서 터졌어. 그 자이로 컴파스가 거기에 맞아서 터져서 조타사 김창학 삼등병주가 거기서 쓰러져. 그리고 그 옆에 있던 김종식 저 소위가 발, 저 뭐야 저 발, 발이 달아나. 그리고 어, 포탄이 하나는 주포갑판에 떨어졌어. 장진수 전병의 이등병주가 거기 쓰러져. 그리고 전화서 김춘배가 거기서 다리를 맞아서 거기 쓰러져 나간다고. 이제 그렇게 된 거라. 그래서 그 적하면 이제 거기다 깔아앉았고, 그래서 우리가 부상병들을 이제, 이제 수습을 해야 된다고. 그 전투는 그렇게 해서 결국은 적함을 격침시키고 우리 부상병들을 수습을 하는 거라. 그런데 그 저 우리 배는 조그마니까 의무실이라는 게 없어요. 의무실은 어디냐면 뒤에가 어, 갑판 밑에 사변 식당이 있어. 사변 식당이 그게 즉 의무실이야. 깡통 있잖아. 군인관에다 목에다 깡통 달아줬어. 깡통에다 토하면서 치료하는 거죠. 그리고 군, 저, 위생병들이 같이 도왔고 이제 그런 상태인데 내가 내가 들어가 봤어. 들어가 봤더니 그 어, 전병 저 김창학이는 이제 뭐 가슴을 맞아서 이게 배가 이제 에, 뭐 허옇게 보일 정도고, 또 전병이는 배를 맞아가지고서 내장이 드러났어. 근데 그걸 지금 지혈하고 하는 거지. 그래도 그 거의 다 그, 그렇게 힘든데 날 보더니 갑판사관님 적하면요 하고 묻더라고. 그렇게 숨이 꺼져가면서도 말이지. 적은 어떻게 됐냐 이거지. 적하면 격심됐다네. 그래서 야 이놈들아 살아야 돼. 정신 차려 하고 고함을 지르지. 적함이 격침되고 그 얘기를 듣더니 아이들 눈이 얼굴이 환하게 퍼져. 대한해협 해전 백두산함이 부산 지킨 거 육이오 전쟁의 분수령이다. 육이오 전쟁에서 부산항을 지켰기 때문에 유엔군이 들어오는 거야. 그래서 부산항구에 얼마나 들어왔냐. 육이오 전쟁 때 인원 오백만, 물자 오천이백만 톤, 기름 이천이백만 톤이 부산으로 들어옵니다. 그래서 대한민국을 다 지켜나가는 그게 밑거름이 되고 그것이 낙동강 건설을 지켜서 오늘 대한민국을 지켜내는 겁니다. 부산항, 부산, 해, 대한민국 해전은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대한민국을 지켜낸 전쟁이다. 장사 상륙작전이라는 게 있었어. 우리 군대가 한 게 아니라 어, 소년병들 칠백칠십이 명을 태워가지고서 인천상륙작전이 양동작전이라. 인천상륙작전이 양동작전은 뭐 어디서 하지? 양짝에서 했어. 하나는 군산, 하나는 장사동. 그, 그리고 이 저 동해안에 그 저 거기는 말이지, 장사동은 말이지. 소년병 칠백칠십이 명을 어, 육군 저 이 대위가 지휘를 해가지고서 문산호에다 태워가지고서 상륙작전 하는 거라. 그런데 부, 문산호는 거기서 거기서 이제 좌초가 된 거 아니야 결국은. 그 적과의 거리가 말이지 이백 미터 정도밖에 안 돼. 그 직격탄을 맞은 거지. 그래서 함장 이하, 선장 이하 어, 아홉 명이 거기서 전사를 해. 적탄을 그냥 가슴에 맞고 다 전사하는 거야. 자기 소임을 다 하고. 그런데 그래서 이제 그 칠백칠십이 명 있잖아. 기념탑을 세운다는 그 신문에서 봤어. 그러면 그건 그, 그, 그 당연히 세워야지. 그런데 거기에 그 병력을 수송하고서 그것을 한 문산호 얘기는 하나도 없어. 아니다. 문산호 이 선원 민간인이라도 한국을 지키기 위해서 저, 저, 이 장렬하게 작전에 전사합니다. 이분을 기려야겠다. 내가 생각을 했다고. 선장은 에, 가족들은 다 타라고 딸 하나가 제주에 살더라고. 그래서 한 사람 한 사람 가족 다 찾아가지고서 그래서 그 문산호 가족들한테 훈장 다 드린 거지. 그러면서 가족, 그럼으로써 그 가족들도 그렇고 그 우리 국민들이 보는 사람들 나라를 지키다가 전쟁터에서 전사를 주고 끝까지 나라를, 나라에서 이걸 챙겨야 돼. 그 우리 후손들이 잘 살아야 돼. 행복하게 살아야 돼. 자유를 누려야 돼. 뭐냐? 울타리가 든든해야 돼. 울타리가 뭐냐? 국가. 대한민국 국가를, 대한민국 지키는 거, 국가안보. 이게 튼튼해야 된다. 그래서 우리 후손들에게, 자, 우리 대한민국 연면히 살아갈 우리 후대들에게 행복하게 살 땅, 우리 조국 대한민국을 굳건히 지키, 지켜달라. 이상.